그 다음에 위촉의 해지 업무 정지입니다. 위촉 해지 또는 업무 정지. 자, 재보험 사업자는 손해평가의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한 때는 6개월 이내의 기간. 자, 우리가 여기서 또 정리를 해야 될 게 손해평가사는 1년 이내였죠. 손해평가사는 업무 정지 기간이 1년 이내. 1년 이내였는데 손해평가에는 몇 개월이에요? 6개월 이내 기간을 정해서 업무 정지를 명하거나 위촉 해지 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이제 이게 잔뜩 여기 적혀 있는데 우리가 업무 정지하고 이제 위촉 해지를 하고 그럴 텐데 이게 1회냐 2회냐 3회냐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 개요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법 및 이 요령의 규정에 위반한 때 공정하고 객관적인 손해평가를 아니하거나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한 경우, 법 및 이 요령에 의한 명령이나 처분을 위반한 때.